김정준의 야구수다 38회 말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야잘잘 전상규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 자, 앞서서 저희가 류중일 체제 2년차 뭐가 바뀌었나, 그리고 불펜의 아이들, 2루는 어찌하오리까, 오지환 FA까지 짚어봤습니다.
네.
예, 정말 아주 알찬 시간이었고, 이제 이 얘기하면 정말 LG 팬들은 가슴이 뜨거워질 것 같아요.
네.
갑자기 홈런의 팀 LG.
아, 갑자기.
<laughs> 예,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.
네. 그러니까 저희가 예전에 그 경향의 이용균 기자님이 저희 한번 야잘잘 나오셔가지고 외국인 선수 타자 외국인 선수 구할 때 어떤 지표를 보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길래 뭐 뜬땅비, 뭐 OPS 뭐 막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우리는 다 필요 없고 그냥 홈런 개수 봅니다.
예. 예.
홈런 개수 다 필요 없고 그냥 다 삼진 먹어도 되니까 한 30개만 쳐줬으면 좋겠어요.
예.
아무나. 이게 사실 저희가 페타지니 때 잠깐 반짝했고 그 앞뒤로 한 번도 뻥뻥 치는 선수를 가져본 적이 없어요.
아, 정말 잘 쳤는데. 예.
예.
근데 다른 팀들을 보면 막 와가지고 막 뻥뻥 치잖아요. 저희도 저런 선수, 그러니까 3루는 그냥 비워둡시다. 3루 비워두고 지환이 보고 좀 열심히 좀만 더 뛰어라 네가.
예.
그리고 1루에 2명 놓고 한 명은 빵빵 치고 한 명은 잡자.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홈런에 대한 갈증이 있었는데 페게로 선수가 처음에 왔을 때 처음에 홈런 빵 하나 치는 거 보고 우와 저 힘 봐라 힘 봐라 했는데 그 다음부터 계속 삼진, 왼손 투수 공은 아예 못 건드리네, 높은 공은 아예 못 치네.
예. 예.
그리고 근데 다리가 빨라? 야 이거 외국인 선수 데리고 그랬더니 누가 이대형 데리고 왔어 이거 막 이랬었거든요. <laughs> 그랬는데 갑자기 페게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유강남이 좀 살아나고 그리고 홈런이 빵빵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후반기에 홈런 개수도 굉장히 좋고 특히 9월만 한정을 짓는다면은 뭐 홈런의 팀으로 지금 거듭이 나서 굉장히 당황스러우면서도 <laughs> 어떤 경기는 홈런만으로 점수가 나오고 끝나요.
예. 예. 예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.
이건 아니거든요. 원래 우리가 이래본 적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82년 MBC 청룡 때부터 이래본 적이 없어요.
예.
<laughs> 이거는 이럴 리가 없는데 하면서 지금 저희가 다 보고 있거든요.
예. 네, 네.
근데 홈런이라는 게 역시 그 짜릿함의 그 절정이잖아요.
그럼요. 예.
그게 나오고 있다라는 점이 아까 위원님 말씀처럼 이 포스트 시즌은 결국에 홈런으로 이게 확확 바뀌니까 자 이거 잘하면 좀 재미있는 포스트 시즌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거죠.
예. 네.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게 그걸 거예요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바뀌었나? 어떤 이유로, 어떤 비결로?
뭐 특별한 거 없지 않아요? 일단 페게로가 들어왔다는 게 하나 가장 클 것 같기도 하고
베개로.
네.
또 하나는 일단 1번서부터 9번까지 딱 자리를 딱 잡았더라고요. 예.
아, 맞아요.
음.
그러니까 류중일 감독이 제가 그 baseball에서 꼭지 만들다가 찾아봤는데 8월 13일 정도였을 거예요.
그거 정말 중요하죠.
음.
네, 8월 13일부터 어저께 게임까지 부상 선수들 빼면 거의 오더 안 바꿨어요.
어.
1번서부터 9번까지.
예.
예, 근데 그때가 타선의 흐름이 가장
네네네.
예.
좋았던, 그리고 이 이상 더 좋을 수도 없을 것 같은
음.
맞습니다.
느낌이 있고, 거기에 이제 두 번째는 뭐 어차피 페게로 선수는 터진 거고, 한번 맞으면 터지니까 일단 맞는 게 문제지 맞으면 일단 넘어가니까, 예, 그런 부분에서 있었던 거고, 저는 이제 은성이, 예, 채은성이 지난해 모드로 조금 돌아왔다는
음. 예. 예.
네네.
부분, 예, 그게 좀 제일 큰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앞에 천웅, 이천웅하고 오지환, 그리고 이형종, 그다음에 현수, 그다음에 은성, 페게로, 민성 이렇게 쭉쭉 내려가잖아요. 근데 뭐 원래 김민성은 딱 그 정도의 성적이 딱 좋던 나쁘던 그 정도였고, 또 광남이가 뭐 자기 결과 상관없이 스윙하니까 나오는 것 같고, 저는 그 타순
네네네. 예.
네.
고정이 제일 큰 것 같고, 포스트 시즌이 좀 무서운 게 결국 6번, 7번에 페게로하고 김민성이 있다는 건 굉장히 크거든요.
음. 예.
예, 그 6, 7, 8에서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들이 있다는 팀은 좀 상대편에서 좀 쉽지가 않아요. 예.
음.
그래서 이제 그게 아마 LG가 포스트 시즌에도 살아날 수 있고, 또 페게로가 이제 가면 갈수록 어저께 이제 심재학 그 해설위원이 해설했는데 발사각이 너무 높다. 예, 페게로가 사실 높긴 높았는데 요즘은 좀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.
예.
예, 발사각 좀 서 있는 것부터 처음에 왔을 때하고 좀 많이 달라졌어요.
음.
네.
그래서 가능성은 점점 점점 올라가고, 이게 또 이제 타격이라는 게 어떤 그 사이클이 있잖아요.
예.
그 사이클이 딱 포스트 시즌에 맞춰서 정점에 갈 수도 있겠구나. 그리고 정점에 만나서 더 갈 수 있거든요.
네.
이건 이제 상대성이라서 굉장히 좀 지금은 LG가 뭐 저도 아직 포스트 시즌에 대해서 생각을 이렇게 깊게 안 해봤는데, 흐름은 저는 사실 두산이 반등의 여지가 가장 크다고 봤는데 빨리 열렸고, 근데 이제 그게 준피오나 피오 어느 쪽으로 갈지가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했는데, 두산도 이제는 피오로 올라가지 않으면 LG하고 맞상대를 하게 되면 결과 모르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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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, 쉽지 않죠.
예, 어저께 게임 보니까 모르겠더라고요.
예. 예.
그렇죠.
예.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는 아직 분위기는 모르겠지만 2위, 3위가 누구 하느냐에 따라서 LG도 한국 시리즈까지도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
음. 예.
그래서 지금 되게 재밌어졌어요. 예, 포스트 시즌이.
음.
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SK하고 두산의 더블 헤더가 있었었잖아요.
네네네.
그리고 그때 저희 LG는 NC하고 경기를 했던 날인데 그 바로 전날 저녁에 잠깐 설렜었거든요.
음.
야, 이거 SK가 지금 각성해서 두 경기 다 잡아주고 우리가 NC를 잡으면 자, 주판 하나 튀겨봐라.
에.
야, 이거 우리가 일무가 있잖아.
예.
이거 봐라. 그래?
<laughs>
맞대결 두 번 남았니? 우천이 두 번 다 나오지?
예.
그래? 야, 이거 마지막 경기에서 재밌는 거 나오겠는데? 2013년 10월 5일이었던가? 뭐 이런 분위기가 쫙 한번 갔었어요. 근데 아니 SK가 그 두 개를 다 놓치는 거예요.
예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염경엽 뭐 하는 거야? 막 이러면서 이제 그때 이걸 잡아야지,
빅피처.
예.
잡아야지 뭐 이렇게 됐었고, 근데 또 LG가 NC한테 잡히는 바람에 에휴, 잠깐 설렜다 이제 그러고 끝냈는데.
예.
아이 뭐 LG는 뭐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는 그 위치는
그러니까요.
예.
이미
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그 두산하고 키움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사실 뭐 어저께 저희가 또 두산 잡으면서 SK 팬들한테 그렇게 인사가 옵니다.
예.
막 뭐 고추장도 오고 막 갓김치 오고 막 <laughs> 난리가 났습니다.
음. <laughs>
이거 잡아줬다고. 그래가지고 아유 뭐 저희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했습니다. 뭐 <laughs> 이렇게 얘기하고 말았는데 그렇게 된 상태여가지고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
예.
예.
지금 봤을 때는 원래 LG가 1, 2, 3위한테 상대 전적이 굉장히 열세였기 때문에 뭐 잠깐 냄새만 맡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라는 분위기가 사실 저희 사이에서도 있었지만 후반기 분위기 보니까 이거 뭐 다 해볼 만한데?
음. 예. 네.
저쪽 린드블럼 나왔어도 우리가 잡는데 이런 정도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?
음.
뭐 이런 생각들이 좀 하고 있는 거죠.
예, 예.
그러면 한번 치고 쫙 2002년이었나요?
예.
쭉 한번 올라갔죠, 4위에서부터.
네.
쭉쭉 올라갔죠.
<laughs>
<laughs>
예, 올라갔죠.
그래서 그거 한번 바라볼 수도 있겠는데? 라는 생각이.
음.
그러니까 지금 딱 뼈대가 제일 튼튼해요.
예.
LG가 그 안에 뼈가 선발 피처 셋, 불펜 쪽에 그 역량들, 그리고 그 중간에 들어가 있는 롱들, 피처 쪽 그렇게 좋고 수비수도 어느 정도 다 자리 잡았고 타선도 어느 정도 뒤쪽에서 하위 타선이 되게 강해졌어요.
예. 네네. 예. 음. 네.
상위 타선은 어떤 의미에서는 또 좀 질 수도 있잖아요. 상위 타선의 힘은.
음.
네네.
근데 하위 타선이 강해지니까 이게 제일 무섭거든요.
네.
네.
포스트 시즌 가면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강해지면서 포스트 시즌을 들어가서 굉장히 재밌는 팀인 건 맞아요.
그럼요.
예.
네.
이게 특히 우리 LG 팬들이 이제 그동안 응원하면서 가졌던 소망 중에 하나가 짝짝 짜자짝. 그럼 이를테면 뭐 김정준이면 짝짝 짜자 김정준 안타.
예.
야 이거 안타 말고 홈런 붙일 수 있는 애 한 명만 있었으면 좋겠다. 이게 항상 저희 이제 꿈이었어요. 누구 홈런 한번 해보고 다른 애들은 다 홈런 홈런 하는데 우리는 그냥 다 안타인 거예요.
예. 예. 예.
그래가지고 오죽하면 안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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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병규 이거니까 아 이거 홈런 한 번으로 바꾸면 안 되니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거든요.
예. 예. 예.
근데 이번에 드디어 막 유강남 나와도 홈런하고 채은성 나와도 홈런하고 하니까 뭐 페게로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좀 약간 거포의 팀으로서 이렇게 좀 이런 느낌이 좀
이 드디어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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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LG 팬들이 이러니 양상문 감독이 밀어치라고 그럴 때 얼마나 싫었어.
살아났죠.
<laughs> 예.
<laughs> 팀 배팅하라고 이형종한테 채은성.
7번의 죽는 카운트가 더 중요하다. 그다음에 그 타구의 실을 했을 때 나가!
이런 느낌.
그때 얼마나 싫어했는데
아, 진짜
예.
감독님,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.
정말, 예.
양상문 감독님이 이형종이나 은성이하고 이쪽은 아는데 그 느낌을 아는데 그 팬들이 받아들일 때 좀 쉽지 않은 수도 있죠.
그렇죠. 예.
예, 근데 그거는 사실 타석에 들어가는 걔들이 알아서 해야 될 문제긴 해요.
속 터졌었죠, 진짜. <laughs> 그렇죠. 네.
근데 이제 되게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니까 결국 아, 팬들의 염원이 여기 있었구나.
예.
그렇죠.
예.
네.
네.
검은색 유니폼 입은 거하고 똑같네.
네.
그렇죠. 그렇죠.
<laughs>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도 baseball에서 하다 보면은 다른 팀들보다 LG 그 라인업을 딱 보면 아, 똑같네.
그렇죠. 네. 그렇죠. 네.
예, 예.
복부. 네.
계속, 예.
네, 네.
계속 그대로 오더라고요.
예.
예.
고민 없이 주무실 것 같아요.
예.
요즘은.
그러니까 5시 반이 되면 라인업이 뜨잖아요.
예.
근데 저희가 5시 반에 예전에는 양상문 감독 체제에서는 5시 반 되면 게시판에 난리가 납니다. 이게 뭐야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여기, 얘가 여기가 있고 얘는 어디 갔고 뭐 이랬는데 5시 반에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.
예. 예. <laughs> 그러려니.
아, 뭐, 네, 네, 네,
그쵸.
예.
네, 다 똑같습니다.
네.
예.
누가 안 나왔다 바뀌었다고 그러면 다쳤어? 왜 아파?
<laughs> 예.
뭐 이제 이런 걱정이 먼저 들 정도니까요.
그렇죠.
네, 네.
네.
예.